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대한민국 역사에 큰 충격을 안긴 사건 중 하나인 대구 지하철 참사입니다. 이 사건은 2003년 2월 18일 대구광역시의 지하철에서 발생한 대형 화재 사고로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고 그 여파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생. 2003년 2월 18일 아침 대구 지하철 1호선 중앙로역에서 평범한 출근 시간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평범한 아침은 한 남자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끔찍한 비극으로 변하게 됩니다. 당시 56세였던 김대한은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 지하철에 불을 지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가방 안에 인화성 물질이 담긴 페트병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김대한은 오전 9시 53분경 중앙로역에 정차한 1079호 열차에 탑승한 후 인화성 물질에 불을 붙였습니다. 불은 순식간에 열차 전반으로 퍼져나갔고 중앙로역 내 전체로 확산되었습니다. 지하철 내부는 치명적인 연기로 가득 차면서 많은 승객들이 탈출하지 못하고 고립되었습니다. 승객들은 열차 안에서 당황하며 탈출구를 찾으려 했지만 이미 연기로 인해 시야가 막힌 상태였습니다. 김대한의 행동은 다른 사람들의 목숨을 위협하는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사건 발생 직후 지하철 직원들은 화재를 진압하려 했지만 연기와 불길이 너무 강해 손쓸 수 없었습니다. 불길은 순식간에 열차 내부와 역사를 집어삼키며 비명소리와 함께 공포가 확산되었습니다. 화재의 확산과 구조 활동. 화재는 열차뿐만 아니라 중앙로역 전체로 확산되며 치명적인 연기와 고온의 불길로 많은 사람들을 위협했습니다. 당시 지하철 내부의 복잡한 구조와 강한 연기로 인해 탈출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대구 소방본부는 사건 신고를 받고 신속하게 출동했습니다. 그러나 역 내부는 연기로 가득 차 있었고 불길은 점점 더 거세졌습니다. 소방대원들은 가스 마스크를 착용하고 열과 연기 속에서 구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생존자 중 한 사람은 이렇게 회상합니다. 불길이 번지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순간적으로 숨이 막히고 공포에 질렸습니다. 소방대원들이 도착했을 때 그들은 우리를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있었어요. 소방대원들은 극도의 위험 속에서도 승객들을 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구조 작업은 매우 어려웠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사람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방대원들의 용기와 헌신 덕분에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연기와 불길에 갇혀 탈출하지 못했습니다.
당시 지하철 내부는 마치 지옥과도 같았고 생존자들은 그날의 끔찍한 기억을 잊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피해와 여파. 이 참사로 인해 총 192명이 사망하고 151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희생자들은 대부분 연기로 인한 질식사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지하철 사고로 기록되었으며 많은 이들이 가족과 친구를 잃은 비극적인 날로 기억됩니다. 사건 이후 전국적으로 큰 충격과 슬픔이 퍼져나갔고 대구 시민들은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그들의 기억을 기리기 위한 추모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대구 시민들은 서로를 위로하며 이번 사고의 교훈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지하철 안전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고 이후 정부는 대규모 안전 점검과 제도 개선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지하철 내 화재 예방 시스템 강화와 비상 탈출 장치 설치 등 다양한 안전 대책이 마련되었습니다. 정부는 지하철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모든 지하철 차량과 역에는 화재 감지기와 소화기 등이 설치되었고 비상 탈출구와 피난 안내 시스템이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승객들을 대상으로 한 비상 대피 훈련과 안전 교육이 정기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건의 교훈과 현재. 대구 지하철 참사는 우리 사회에 많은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에 대한 경각심입니다. 사고 이후 전국의 지하철 시스템은 대대적인 개혁을 거쳤고 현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안전한 환경이 마련되었습니다. 현재 대구 지하철은 그 어느 때보다도 안전합니다. 모든 차량에는 최신의 화재 감지 시스템과 비상 대피 장치가 구비되어 있으며 역내 안전 시설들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비상 상황에서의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교육과 훈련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구 시민들은 이 사건을 잊지 않고 희생자들을 추모하며 앞으로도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대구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확산되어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건 이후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우리는 여전히 많은 것을 배워야 합니다. 안전은 결코 타협할 수 없는 가치이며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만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대구 지하철 참사는 비극적인 사건이었지만 그로 인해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대구 지하철 참사의 아픔과 그 이후의 변화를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사건은 비록 큰 상처를 남겼지만 우리 사회가 더욱 안전하고 준비된 사회로 나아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희생자들을 추모하며 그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안전을 위해 노력해야 함을 되새겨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